맞죠? 우리 태인이 지어준 사람. 세은이에요?
그렇게 작아요? 고양이 밥 주는 모양인데 원래 밥이나 먹는 거야. 앉아.
앉아.
어떻게 앉아? 근데 강아지.
앉아.
앉아.
앉아. 그렇지.
진짜 말 잘 듣는다. 강아지 같아요.
자, 위치들 해볼게요.
응, 귀여워.
고양이 아버님 잠깐 나와보실래요?
이렇게.
여기를 이렇게 탁 쳐야지 쓰러지죠. 충분해, 충분해.
네.
잘했는데? 진짜 잘했는데?
어! 여기가 왜 부서졌지?
언제 가고 할까요?
어!
아니면 가기 전에?
제가 갈 때 바로 갈게요. 맞죠? 우리 태인이 지어준 사람! 죄송합니다. 네. 맞죠? 죄송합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네.
괜찮아.
맞죠 하다가 제가 깜짝 놀랐어요. 어! 여기가 왜 부서졌지? 네.
보자마자.
됐어, 됐는데 왼쪽으로 더 빼고.
아, 너무 그런가?
예.
아, 흘러내렸다고요?
찍어야 된다. 아까 저 보고 다 찍고 가자. 다 찍고 가자.
예. 이번에 끝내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더우신데.
그래, 시작하기 전에 그런 거 좋아.
죄송합니다.
마이크, 마이크. 계속에 마이크가 나왔어요.
아, 마이크. 이번에 감독 제가 잘못한 거 아니죠?
아니, 상관없어. 상관없어.
네? 기왕고 AS까지 해주시면 안 돼요?
어.
예.